뭔가 디자이너라고 하면은 세련돼 보이잖아요. 좀 트렌디한 느낌도 있고. 그래서 오늘은 디자이너가 돼서 너무너무 좋은 점 N가지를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존코바입니다. 제 채널에 오시는 분들 보면은 뭐 현직 디자이너, 디자이너를 꿈꾸는 학생, 디자인 강의를 배우기 위해서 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 오늘은 이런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디자이너가 돼서 정말 괜찮다, 잘 됐다고 느꼈을 때가 있어요. 물론 가끔이긴 한데 사실 그 일반적으로 보통 디자이너라고 하면은 박봉이라는 얘기, 그걸 가장 많이 떠올릴 거예요 아마. 뭐 사실 그게 뭐 틀린 건 아니에요. 물론 너무 케바케 싸바싸긴 해요. 사실 저는 뭐 그런 거 관심 없었고 그냥 단순히 게임, 게임이 좋아가지고 디자인을 시작을 했거든요. 게임 캐릭터나 게임 애니메이션 같은 거 만들고 싶은, 그냥 막상 어릴 때 아무것도 못 모를 때 그런 마음가짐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래도 제가 이렇게 모션그래픽 디자이너가 되면서 느낀 게 뭔가 디자이너라고 하면은 되게 세련돼 보이잖아요. 좀 트렌디한 느낌도 있고. 그래서 오늘은 디자이너가 돼서 너무너무 좋은 점 N가지를 정리를 해봤습니다. 뭐 사실 어, <laughs> 디자이너가 돼서 후회되는 점을 먼저 하려다가 그래도 뭐 유튜브인데 긍정적인 걸 먼저 하는 게 낫잖아요. 후회되는 점은 다음 편에 아마 갈 겁니다. 아, 그래도 긍정적인 게 훨씬 많아요. 자, 우선은 첫 번째, 디자인 작업을 할 때 아무리 과정이 힘들고 빡세도 결과물이 나왔을 때 그 성취감, 이 성취감이 모든 걸 잊게 해줘요. 이걸 사실 저는 학생 때부터 느꼈거든요. 어릴 때부터 뭐 이제 뭐 작품을 하나 만들 때, 작품이라고 하니까 좀 <laughs> 거창하긴 한데 뭐 어떤 어쨌든 작업물 하나 만들 때 뭐 그림일 수도 있고 뭐 영상일 수도 있겠죠. 구상을 하고 또 러프한 스케치를 하고 이제 밀도를 하나하나씩 쌓아가면서 그 희열, 뿌듯함, 봐도 봐도 계속 보고 싶고 막 계속 플레이 반복하고 누군가한테 자랑도 하고 싶고 뭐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싶기도 하고 막 그런 성취감 같은 게 너무 저를 기분 좋게 했어요. 어, 게다가 또 학생 때는 막 열정이 어마무시하잖아요. 뭐 전부 그런 건 아니겠지만 뭐 저는 그랬다는 겁니다. 뭔가 제가 이런 걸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스스로 자랑스럽기도 하고 그냥 뿌듯했던 거죠. 물론 제가 그때 어릴 때 만들었던 작품 지금 보면은 진짜 막 미친 듯이 오그라들어요. 근데 그 당시 때는 너무 이뻤으니까요. 사실 그만큼 제 눈이 시야가 또 많이 성장한 것도 있겠죠. 어, 이게 디자인 작업 같은 경우는 일반 이제 회화 작품이나 이런 것들과는 다르게 사실 작업을 마무리를 시키고 나잖아요. 그러면 금방금방 그 결과물이 매체라든가 뭐 책이건 뭐건 출시가 금방금방 돼요. 그래서 결과물을 바로바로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금방금방 성취감을 몸으로 직접 느낄 수가 있거든요. 이 창작이라는 고된 시간을 이겨내고 스스로 느낄 수 있는 이런 성취감이 디자인이라는 일을 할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두 번째, 그냥 재밌습니다. 이건 사실 어 제가 디자이너라는 그 성향에 맞는 것 같기도 해요. 모션 그래픽 디자이너라는 성향에. 이게 사실 저도 어릴 때 아르바이트 안 해본 게 없거든요. 뭐 술집 서빙, 음식점, 뭐 문서 정리, 공장 가서 그냥 단순 노동 같은 것도 막 해봤는데 확실히 그런 것보다 디자인을 할 때 정말 재밌다고 많이 느꼈어요. 이게 뭐 음악이나 춤, 노래 같은 것들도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분야잖아요. 제가 하고 있는 영상, 이 모션 그래픽 어, 디자인도 사실 그걸 보는 이로 하여금 사람들에게 어, 재미, 그리고 감동, 여러 가지 메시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만드는 저도 너무 이게 재밌어지게 돼요. 사실 이 크리에이티브한 일이라는 게 엄청 힘들기는 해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기도 하고. 그래도 이런 그림이라든가 디자인 같은 게 사실 본인 성향에 맞다면 이것만큼 재밌는 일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세 번째. 자, 이거 중요하죠. 디자인 전문직이라는 겁니다. 뭐 의사, 검사, 판사 이런 직업만 전문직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저는. 디자이너도 기술이라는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전문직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학생이더라도 디자인을 충분히 잘하면 프리랜서, 외주 같은 걸 통해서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회사를 다니다가 경력이 단절이 됐어요. 그래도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프리랜서로 다시 시작을 하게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전문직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반농담식으로 인터넷에서 이과나 문과 이제 뭐 최종 테크 트리가 치킨집이라고 해요. 그냥 뭐 장난이죠. 근데 제 생각에는 디자이너도 뭐 최종 테크 트리가 있긴 하겠지만 스튜디오를 차린다라든가 프리랜서 같은 걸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일반적인 분야에 비해서는 확실히 전문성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자부심을 가져도 좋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굳이 음, 네 번째까지 뽑아보자면 분위기가 좋아요. 디자인에 관련된 사람들이 모이면 분위기가 좋습니다. 이건 어찌 보면 제 경험에 근거한 어, 얘기일 수도 있는데, 학교 다닐 때도 보면은 이공계열 같은 경우는 남자가 되게 많잖아요. 물론 남자들 전부 다 심심하고 재미없다 이런 건 절대 아니에요. 근데 확실히 그런 데보다는 남녀 성비도 좋고 적절히 섞여 있기 때문에 그냥 대체로 화기애애하다는 겁니다. 디자인 쪽에는 사실 그래도 여성분들이 조금 많거든요. 사실 저도 이제 어, 대한민국의 건장한 남자로서 어릴 때는 아, 이 미대 가면은 아름다운 선배님들도 많고 물론 막 그 조각 같은 귀한 친구 있죠. 미남 선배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하지만 음, 그리고 뭐 그런 사람이 그렇게 많진 않았던 것 같은데, 어쨌든 미대를 고민하시는 학생분들이나 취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예비 디자이너분들은 어, 일단 이 일이 본인의 성향과 잘 맞는지를 심도 있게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디자인 분야에서도 사실 종류가 엄청 많잖아요. 저는 그 중에서도 모션 그래픽이라는 일을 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깊이 고민을 하고 찾아서 다른 사람들과 차별화해서 스스로의 가치를 어, 높일 것인가에 대해서도 함께 고민을 하고 방향을 찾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자, 디자이너로서 정상에 서는 그날까지 자, 모두 화이팅하고 다음 강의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존코바였습니다.